Backtesting 채널이 오픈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현재는 세 가지 정도 알림을 드리고 있고요. 기존 backtesting 영상에서 괜찮았던 backtesting을 제가 알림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backtesting이 보인다면 추가로 더 추가할 예정이고요. Backtesting 채널은 진입가와 익절가, 손절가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걸어만 놓고 이제 알아서 매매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가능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해보고 싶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할 영상은요, 총 두 가지의 매수 타점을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썬더볼트를 변형한 방법인데요. 썬더볼트가 원래 기존에는 볼린저 밴드 두 개랑 DMI를 사용을 했었는데 DMI 대신에 MACD를 사용했고요. MACD는 두 가지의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중 첫 번째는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할 때는 MACD가 데크 상태여야 하고 요 히스토그램이 증가하는 상태여야 들어갑니다. 자, 숏 타점이 어디서 왔을까 한번 좀 찾아보면 여기가 숏 타점이 발생하는 첫 번째 지점이죠. 지금 5일선의 볼린저 밴드가 21선의 볼린저 밴드를 상단으로 돌파를 했고 히스토그램이 증가를 했어요. 빨간색에서 더 큰 빨간색으로 이렇게 증가를 했죠. 그리고 8% 익절이에요. 그리고 8% 익절은 바로 성공했죠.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숏 포지션 진입을 하게 되고요. 롱 포지션은 그 다음날인 여기서도 진행이 되는데 MACD가 데크 상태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롱 포지션 진입을 하냐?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 조건이 성립이 됩니다. MACD가 증가를 하고 있죠. 손절은 5개 캔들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절은 여기고요. 익절은 8%. 여기서 익절 되겠네요. 8%. 이렇게 꽤 오래 들고 가지만 익절합니다. 손절이 9.73인데 익절이 8%니까 손익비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물론 이게 큰 것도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지, 알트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막 100%도 오르고 50%도 오르고 이런 것들이 허다하다 보니까 알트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큰 것들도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입을 하시게 될 거고요. 또 여기서 보면 숏 포지션 상단을 돌파했지만 숏 포지션 진입하지 않는 이유는 MACD가 골크 상태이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건이 되네요. MACD가 커졌고 상단을 뚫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숏포지션 진입 조건이 성립이 됩니다. 손절은 이쪽이고 익절은 8% 익절하죠. 썬더볼트는 이제 뭐 승률 자체도 나쁘지 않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말고 하나의 매매 타점이 더 있어요. 원픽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썬더볼트가 아니라 저희 옆에 있는 호떡이가 피카츄라는 이름으로 지어달라고 얘기를 해서 피카츄 매매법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유치하기는 한데 일단 지금 설명드린 이 매매법은 피카츄 매매법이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픽이라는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괜찮은 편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그것도 나름 괜찮은 타점 제공을 해드리는데 원픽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어요. Backtesting 결과를 한번 좀 볼게요. 자, backtesting 결과인데요. 이거는 원픽 backtesting 결과예요. 원픽 같은 경우에는 3년 반 정도 매매를 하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 승률은 67.4%, 매매는 3207번 이렇게 들어갔어요. 전 alt, 모든 alt를 다 들어간 버전이에요. 그래서 10,000달러 시작을 했을 때 2%씩 진입을 하고 복리로 돌렸을 때 130만 프로 이렇게 나오고 수익률을 단위로 돌렸을 때는 1044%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1억 3,300만 원, 그리고 단위는 11만 4천 달러 정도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피카츄 같은 경우에는 승률이 조금 더 좋죠. 67. 몇 퍼센트에서 뭐 72.7%니까 승률이 5%가량 더 좋습니다. 이거에 대한 복리를 없앴는데 뭐 복리는 뭐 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복리는 둘 다 합친 버전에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수익률이 고만고만하죠. 원픽이랑. 어차피 단위로 많이 시작을 하실 거라 일단 단위 기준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000달러에 2%니까 200달러씩 10배 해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피카츄랑 원픽을 합친 버전이에요. 이 합친 버전은 시간대를 정렬을 해서 그 시간대를 맞췄습니다. 2021년부터 현재까지 쭉 나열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승률은 두 개가 합쳐진 상황이니까 얼추 72%랑 67%니까 70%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두 개를 합쳤을 때 3년에서 3년 반 사이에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을 다 탔는데 7572번에 매매가 진입이 됐고요. 얘를 똑같이 10,000달러로 하게 되면 수익률이 79억 퍼센트가 나옵니다. 79억 6천만 퍼센트. 이거 뭔가 사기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무튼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단위로 돌렸을 때 수익률은 아까 원픽이랑 두 개를 합친 수익률이 나오죠. 이거는 원픽 1044%에서 피카츄 38%를 더한 이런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약간 수익률이 다른 거는 이때 backtesting으로 뽑은 날짜랑 이거를 뽑은 날짜가 살짝 달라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마 수익률의 퍼센트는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얼추 비슷하죠. 몇 퍼센트 차이가 안 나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맞다면 얘도 얼추 맞다는 소리가 되긴 하거든요. 사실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라 저도 뭐 이렇게 될 거다라고는 말 못하긴 해요. 근데 단리는 일단 제가 2021년, 2년, 3년, 지금 올해 2024년 이렇게 다 돌렸을 때 연도별로 손해나는 연도가 없었어요. 좀 신기하다면 좀 신기한데 손해나는 연도가 없었다는 소리는 기복이 그만큼 크지 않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물론 모든 코인이 3년 동안 차트가 다 나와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기존에 좀 오래된 코인들은 3년간의 backtesting을 진행했고 나머지 것들은 되는 대로 최대한 길게 뭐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나와 있는 수익률의 이 퍼센트 1930%라는 수익률이 2024년에 코인들이 아무래도 뭐 200개가량 되다 보니까 그 200개가량의 코인의 수익률을 더한 것도 당연히 있어서 2024년도 수익이 가장 좋습니다. 1년도 안 되는 코인들이 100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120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1년 넘어가는 코인들이 한 80 몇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1년 동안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고 나머지 2년, 3년 정도, 3년 반 정도 되는 애들의 합산은 5930%로 다 더해도 마이너스가 아니었었고 마이너스가 난 연도도 없었어요. 되게 고무적인 이야기거든요. 이 이야기가 마이너스 난 연도가 없다는 소리는 그래도 그 가격으로 쭉 돌렸을 때 손해가 나지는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원픽이든 썸볼이든 alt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그 알트코인의 손해가 크게 날 때가 있어요. 밑으로 조금 내려볼게요. 내려보면 여기 이 왼쪽에 있는 게 수익률이거든요. 손익이에요. 손익. 익절 빨간색은 뭐 손절이고 26%, 14% 이렇게 두 개가 손절이 됐잖아요.
그리고 더 크게 손절난 것들도 있어요. 8% 손절난 것도 당연히, 짧게 난 것들도 당연히 존재하고요. 뭐 40%, 38% 이렇게 손절이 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한 번씩 손절이 날 때마다 조금씩 무섭게 가격이 깎여 나갑니다. 이런 것들이 존재해요. 그렇다 보니까 뭐 연속으로 손절이 쭉쭉쭉 나갈 때는 시작하자마자 내가 시작하는 구간이 여기가 아닐 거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사실 이 코인을 쭉 7,000개를 뭐 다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사실 뭐 그렇지 다 보여드리는 거는 시간상 좀 문제가 있어서 대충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익절을 많이 해요. 익절 많이 하고 중간중간 크게 크게 손절이 나기도 하고 연속으로 이런 식으로 무섭게 손절이 나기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연속으로 꽤나 많은 구간에 연속으로 익절을 하죠. 거의 96번 연속으로 익절을 한 거예요, 지금. 그렇다 보니까 아까 잃었었던 이 19,000까지 떨어졌던 것도 금방 복구가 돼버리죠. 이게 승률이 어느 정도 괜찮게 나오다 보니까 뭐 이렇게 30%씩 26%, 28% 연속으로 손절이 나도 금방금방 복구가 됩니다. 이게 손익비 자체가 그렇게 나쁜 식은 아니거든요. 뭐 손절이 크게 크게 나는 것들도 분명 이렇게 존재하고 50% 손절이 나기도 하죠, 이렇게. 그래서 크게 크게 나는 것 같지만 익절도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하기에 충분한 익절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손절이 많이 나보이는 느낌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추세 매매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이 포지션 반대로 흘러가다 보면 연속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들이 쭉 손절이 나서 이렇게 한 번에 연속으로 손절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쭉쭉쭉쭉 연속 손절이 쭉 한번 났죠. 이렇게 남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번에 보면 이렇게 연속으로 미친 듯이 익절을 해요. 그럼 이 구간에서 그 잃었던 것들 싹 다 복구가 되고 다시 또 뭐 60% 넘게 잃었지만 60%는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더하면 금방 또 186%예요. 이거 다 더하면 충분히 차고도 넘칠 정도로 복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에 이게 7천 몇 번까지 쭉 복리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여기서 100만 달러 진입을 했죠. 그리고 다시 또 뭐 100만으로 왔다가 200 됐다가 300 되고 500 되고 700 되고 1000만 찍었다가 그게 뭐 300만까지 쪼그라들었다가 200만까지 쪼그라들고 100만까지 내려오고 100만 이하로 떨어졌다가 10만까지 내려와서 다시 1000만대, 2000만대로 진입을 하고 1억 돌파를 하고 해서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지금 7,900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제가 복리로 설명을 드려서 좀 다이나믹하게 보이셨을 거예요. 근데 얘를 단위로 놓고 보게 되면 생각보다 크게 크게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단위로 이렇게 좀 빠르게 좀 넘겨볼게요. 7만 됐다가 8만 됐다가 1000만이 넘는 거의 가까운 금액에서 다시 10만 달러까지 내려왔을 때도 단위는 나름 안정적이죠. 자, 이렇게 해서 단위의 모습도 한번 같이 좀 살펴봤는데 단위가 확실히 좀 안정적인 면이 있어요. 복리는 이렇게 큰 돈을 벌 수는 있지만 리스크가 분명 존재해요. 아까 보셨죠? 1000만 달러 가까이 되는 시드가 10만 달러대까지 떨어져서 그게 다시 복구가 된 거예요. 이렇게 굉장한 위험이 있고 리스크가 있는 매매법인 건 맞아요.
연속으로 내가 진입하는 공간이 진짜 아까 그렇게 심하게 연속으로 손절하는 부분에 걸린다면 분명 내 시드는 많이 갈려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걸 하실 거라면 저는 이 왼쪽에 복리의 이 숫자에 좀 속지 마시고 이 오른쪽에 있는 단리 방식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정한 금액으로 쭉 돌리시다가 그 시드가 좀 불어나면 그때서야 조금 올려보고 조금 보수적으로 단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단리도 내가 금액을 올려버리면 그게 사실 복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시드가 step up을 한 번씩 크게 크게 할 때마다 한 번씩 조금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보고 하실 거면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시드를 안전하게 지켜내면서 시드를 불려 나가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복리보다 단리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 알림은요, 피카츄 같은 경우에는 손절가, 익절가를 제공하고 원픽 같은 경우에는 익절가만 제공을 해드려요. 그리고 손절은 아침 8시 55분에 알림으로 옵니다. 그래서 알림을 보고 손절을 할지 그냥 계속 들고 갈지 이런 것들을 정하시면 됩니다. 익절은 알아서 되니까요. 걸어 두시면. 그래서 거래소에 그냥 걸어 두시기만 하다가 너무 손절이 큰 것들은 굳이 안 들어가셔도 돼요. 그런 거 굳이 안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익절하는 것들이 다 그런 식으로 손절이 큰 것들을 익절을 하는 것들일 거예요. 지금 여기 손절가가 나오진 않았지만 대부분 손절이 어느 정도 좀 있는 편이긴 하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지금 다 시드가 많이 복구가 돼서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피카츄랑 원픽에 관련해서 알림을 받고 싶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